오늘 산 입구 초입에 나무 보입니다. 앞에 다가가 보시죠. 오래된 나무네요. 세로로 갈라져 있죠. 그리고 작은 것들은 가로로 이렇게 하얀 목도리를 하고 있죠. 여기는 물푸레 나무에 모기가 달라붙어 있네요. 이 껍질을 약재로 오랫동안 사용해 왔답니다. 한방에서는 진피라고 하죠. 물푸레 나무랍니다. 나무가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도리깨 나무라고 했었죠. 도끼자루 아시죠? 그 도끼자루의 나무로 또 활용하였고, 요즘엔 또 야구방망이로 활용한다네요. 이거 그런데 산에 요즘은 없어졌는데 산에 와보면은 하나 있으면 군락을 지어서 있어요. 굉장히 크죠. 항염증과 항암과 그리고 통풍에 아주 신묘한 효능을 보인다고 옛날 사람들은 생각했죠. 통풍, 그 다음에 안구질환에 아주 뛰어난 효능을 보인답니다. 이렇게 보면은 큰 나무는 잘 모르는데 저 잎에 이렇게 잎은 저렇게 생겼습니다. 가장 특이하게 쉽게 찾을 수 있죠. 물푸레 나무는 동의보감에서 진백목이라 칭했으며 물푸레 나무를 우려내어서 눈을 씻으면 정기를 보호하고 눈을 밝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눈에 핏발이 서고 부으면서 아픈 것과 바람을 맞으면 눈물이 계속 흐르는 것을 낫게 한다라고 게재되어 있습니다. 예로부터 진통과 소염, 해열작용 치료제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물풀의 이름의 의미는 가지를 물에 넣어 꺾어가지고 물에 넣어 보면 물이 푸르게 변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나무 껍질은 보이는 바와 같이 세로로 갈라져 있고요. 흰색으로 가로무늬가 있어서 찾기가 쉽습니다. 가로무늬는 보이는 것처럼 큰 나무에서는 없어졌죠. 옆에 가지에선 보이고 있고요. 나무 껍질을 진피라고 합니다. 한방에서 주로 나무 껍질을 약재로 씁니다. 나무 잎과 껍질에는 비타민 씨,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등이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을 도와준답니다. 이 물푸레 나무도 수액이 있는데요. 이 다양한 미네랄 비타민을 포함하고 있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준답니다. 한방에서는 물푸레 나무를 통풍 치료에 신통한 효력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물푸레 나무 가지를 잘게 썰어 오래 끓여가지고 그물로 찜질하고 물을 마시면서, 어, 마시면서 찜질을 하면 효과가 있다고, 어, 한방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치료 시 술이라든지 생선이라든지 담배를 금하고 있으며 일주일 정도 하면은 효과를 본답니다. 또 물푸레 나무는 눈병의 신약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눈병 치료에 물푸레 나무 껍질을 달여서 눈에 까재를 묻혀가지고 눈에 서너 번 발라주면 신기할 정도로 눈병 치료에 도움이 된답니다. 이 물푸레 나무는 전통적으로 한방에서 해열, 해독, 항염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었고요. 현대 여-, 연구에서도 다양한 약리학적 연구가 진행되고 있, 있습니다. 첫 번째 연구 결과 알아볼까요? 항산화 효과 있습니다. 물푸레 나무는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쿠마린 등의 성분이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두 번째, 항염증 효과입니다. 물푸레 나무는 시린진, 쿠마린 등의 성분이 염증 매개물질 사이토카인을 억제하여 통풍이라든지 류마티스 관절염, 피부염, 위염 등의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 있습니다. 먹는 방법 알아볼까요? 통풍 치료에는 가지를 잘게 썰어 그물로 찜질하면서 물을 마시면서 하는 게 효과가 좋고요. 각종 안질환에도 물푸레나무 껍질을 달여 엷은 까재로 서너 번 걸러낸 물을 눈을 자주 씻으면 효과가 있답니다. 또 물푸레나무 수액도 시력이 좋아지고 온갖 눈병이 예방된다네요. 꽃차로도 드실 수 있습니다. 만개한 꽃을 채집하여 가지고, 어, 꽃을, 에, 주머니에 담아서 끈을